연결한 삼각형의 선분의 성질이에요. 중점을 연결했으니까 개념이 뭐냐면 M과 N은 얘들아 전체 AB의 절반이잖아. 그치? 그럼 전체 삼각형 B가 2면 작은 삼각형 B는 1이 되죠. 1대 2다. 그리고 중점이니까 당연히 MB도 1이 되는 거야. B가. 그치? 쟤네끼리는 1대 1이라는 거죠. 일단 저게 기본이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어떤 개념이 성립하냐면 만약에 AM과 MB가 같다. 그 소리는 1대 1이다. 그치? 얘네 길이가 같고 오른쪽 AN과 NC도 같으면 얘네도 1대 1이면 당연히 두 변이 이렇게 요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은 비가 1대 2가 된다는 소리거든. 맞죠? 그렇기 때문에 MN과 BC가 평행을 하고 평행선 사이 선분비가 있으니까. 그리고 가운데 있는 MN은 아래에 있는 BC의 절반이다. 이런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너희가 다 쓰지 않아도 결론은 그냥 얘네가 1대1이고 얘네가 1대1이면은 전체 얘네 사이가 평행한다는 소리거든요. 이렇게 나란히 있다는 거니까 평행을 한다는 소리는 결국 1대2가 성립한다는 소리라서 1대2가 여기도 1대2가 된다는 거라서 전체 삼각형 여기 B 대 여기 B도 1대2가 된다. 요 개념이 그냥 그런 말이야. 그런 말. 이건 중점일 때 성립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엄마야 지워졌다. 잠깐만. MB, AN 이렇게. 그리고 이거의 일부가 바뀌어도 성립을 하는 부분이 두 번째예요. 뭐가 어떻게 되냐면 AM과 MB가 같고 요거 대 요거 같고요. 그리고 MN과 BC가 이렇게 평행하면 평행선 사이에 요 B도 요 B, AN과 NC도 똑같이 성립을 한다 라는 개념이라서 얘네도 1대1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네도 같아져요. AN과 NC도 같아진다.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약간 꼬여갖고 바뀌어 있어도 같은 개념이다, 결국은. 그래서 이건 중점일 때의 개념이에요. 그 다음 이제 세 개 남았어. 너희가 어려워했던 거. 자, 첫 번째. 요렇게 중점을 활용해서, 삼각형의 중점을 활용해서 선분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런 거예요. 첫 번째는 MN의 길이. MN은 이거거든요. 요거. 요거 길이 구할 때는요. 졸지마, 졸지마, 자지마, 자지마. 첫 번째는 요 삼각형에서 MQ를 먼저 구합니다. 그죠? 뒤집어진 삼각형에서 QN을 구합니다. 그럼 더하면 되는 거야. 맞죠? 맞지? 그럼 먼저 우리는 개념 첫 번째는 MQ 더하기 QN이라는 거를 먼저 알아야 돼. MQ가 여기고 QN이 저기예요. 그쵸? 응. 현서야, 자지마. 자면 안 돼요. 아는 거라고 자는 거지. 모르면 잘 리가 없는데. 이게 아는 거라 지겨워가지고. 예전 안서 때문에 꺼졌네. <laughs> 그러면 MQ는요, 얘들아 봐봐요. 파란색 삼각형은 얘네 지금 1대1의 비니까 중점이지. 중점이니까 MP라는 애는 아래에 있는 BC의 절반이겠죠. 맞죠? 따라서 MQ는 2분의 1 BC라고 할 수 있잖아. 맞지요? 그 다음 QN은 마찬가지. QN은 아래에 있는 AD의 절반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QN은 2분의 1 AD라 할 수 있거든. 결론 2분의 1이 공통이니까 2분의 1로 묶을 수 있는 거예요. 2분의 1로 묶어내서 2분의 1 BC 더하기 AD다 라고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저걸 따로따로 구해가지고 요변 구하고 요변 구해서 더하면 전체변이 된다. 이런 개념이에요. 두 번째, 이번에는 PQ를 구하는 거. PQ는 여기 있는 초록색이니까 여기 있는 초록색은 얘들아 잘 보면 파란색 MQ에서 MP를 빼면 되잖아. 그치? 맞죠? 근데 MP가 QN이랑 결국 같은 거거든? MP도 중점인데 어떻게 중점이 되냐면 요 빨간색의 중점이 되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면 MP는 2분의 1 뭐라고 할 수 있어? 2분의 1? 똑같이 AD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초록색은 그러면 2분의 1 BC에서 요거에서 요거에서 요걸 빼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2분의 1이 묶어내서 여기다 쓸게요. 한 번 더 다시 짚어서 쓰자. PQ는 MQ 빼기 MP인데 이거를 공통인 2분의 1로 묶어내면 2분의 1 BC 빼기 AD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번 이번엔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사다리꼴 되어 있을 때, 사다리꼴 되어 있을 때 EF 구하는 거, EF 구하는 겁니다. 이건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는 DC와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어가지고 얘네를 평사로 만드는 거예요. 여기까지. 두 번째는 그러고 나서 만나는 점들을 아랫점을 H, 가운데 점 G라고 나타내보자. 그럼 우리는 EF를 구할 때 EG를 구하고 GF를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그치, 그치? 쟤네 둘을 더하면 되는 건데 문제는 얘들아 GF 길이는 A죠. 왜?
평사. 그치? 근데 EG는 모르죠? 그래서 EG를 구하는 게 핵심이야. 그럼 EG는 어떻게 구하냐? 얘네랑 얘네가 평행이야. AEG랑 ABH가 닮음이니까 닮음비로 찾아볼 거예요. 안 돼! 찾아볼 거예요. 그럼 먼저 그 개념을 여기다 써볼게요. 삼각형 ABH와 닮았어. 노란색이랑 뭐가 닮았어? 초록색이 삼각형 AEG가 닮았기 때문에 닮은 비가 성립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초록색 짧은 거 대 초록색 말고 큰 거 노란색의 왼쪽 변은, 그지? 초록색의 아랫변 대 노란색의 아래, 엄마야, 잠깐만, 아랫변 요렇게 성립을 하기 때문에 저걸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AE 대 초록색 짧은 거 왼쪽, AB 노란색 왼쪽, 끈 초록색 아래 거 EG 대 노란색 아래 거 BH인데, 자지마 자지마. 지금 저 그림에서 AE가 M으로 나와 있어. 그치? M 대 그냥 거기 AB는 M 플러스 N이에요. 은 EG를 몰라. 구해야 돼. 그 다음에 얘들아 BH는 잘 보면 B에서 A를 뺀 거란 말이죠. 여기가, 그치? 그래서 B 빼기 A예요. B 빼기 A. 그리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단 말이지? 그래서 곱해 볼 거예요. 곱해 볼게요. 그럼 EG 내항의 곱 괄호 열고 M 플러스 N은 외항의 곱 MB 빼기 A 이렇게 할 수 있고, 따라서 EG는 M 플러스 N분의 분배 법칙 MB 빼기 MA다 라고 할 수 있잖아. 일단 여기까지. 더하기 A를 쓰는 과정에서 너희가 문제가 생겨요. EF는 여거에다가 A를 더할 거예요. 통분해야겠죠? 뭘 곱해야 돼? 분모를 곱해야 되잖아. 그치? 따라서 그냥 A라고 하면 안 되고 M 플러스 N분의 MA 더하기 NA라고 A를 각각 곱한 거. 결론 이제 합쳐서 쓰면 얘들아, 합쳐서 쓰면은 마이너스 MA랑 플러스 MA는 없어져요. 뿔마 뿔마, 그지? 그래서 요거 분의 요것만 여기다 쓸 거야. 요거 분의 요것만. 결론 M 플러스 N분의 MB 플러스 NA가 된다. 근데 저 공식 외울 필요가 없어. 외우는 게 아니고 이해하는 거예요, 지금. 나중에 저런 문제 나오면 어떡한다고? 평사를 만들어서 찍 만들어서 요변을 구해서 요변하고 더하면 끝나는 거야. 그냥 그렇게 푸는 거예요. 이제 원리를 이제 설명하느라고 시간이 걸린 거야. 라스트 두둥. 이거는 이제 나비 모양이 이렇게 있을 때, 나비 모양이 있을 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얘네가 다 평행할 때, 이렇게 다 평행할 때, 평행할 때에 EF 구하는 거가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개념은 이거 대 이거에 대한 개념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우리는 첫 번째, 너희 대답해봐요, 얘들아. 노란색 삼각형끼리는 서로 닮은 비가 뭐 대 뭐야? A 대 B겠죠? 그렇죠? 이거 다 B, B, B로 쓸 수 있지, 이렇게. 일단 이렇게 써봐요. 먼저 첫 번째. 그러면 두 번째, 우리는 여기에서 요 BCD랑 노랑 빨간색 BCD랑 요 속에 있는 BEF가 닮았을 거 아니야, 그죠? 왜? 무슨 닮음? AA, 그치? 각 B가 일단 공통일 때고 동위각이나 이런 게 같겠지, 그지? 이렇게가. 그럼 닮음이니까 닮은 비가 성립하는 거예요. 빨간색 빗금의 한 변 A 대 빨간색 큰 거 A 더하기 B는, 그지? E, F 대 DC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여기 써볼게요. 그러면 여기다 써볼게요. 그러면 BE 대 파랑색 짧은 거, BD 파랑색 긴 거는 세워져 있는 EF 대 세워져 있는 DC가 되고, 그럼 이걸 이제 숫자로 바꿀 거예요. BE가 A예요. A 대 BD는 A 더하기 B예요. 그지? EF를 모르고요. DC가 B라고 이렇게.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 같아서 곱해보시면 EF 괄호 열고 AB는 외항의 곱 AB와 같다. 따라서 넘겨서 계산하면 EF는 A 더하기 B분의 AB이다. 뭐 이런 게 나온다. 이걸 여기다 쓸 거예요. A 더하기 B분의 AB. 그래서 이게 나비 나비 있을 때, 나비 나비 있을 때는 EF 가운데 거 구하는 건 요 개념으로 푸는 거다 하는 거예요. 요거 대 전체는 세운 거 대 세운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귀찮아서 그냥 공식 암기하고 싶어. 그러면은 합분의 곱 해도 돼요. 합분의 곱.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다. 근데 공식을 암기하면 응용을 못 풀 거다. 그러니까 개념을 이해하는 게 좋다. 이거야. 마지막 개념 요거. BF 대 FC가 뭐 대 뭔지를 확인하래. 그럼 자, 지워볼게요. 마지막이에요. 다 왔어요. 우리가 방금 노란색 삼각형들끼리 닮았다고 해가지고 얘네가 다 AAA, BBB였거든. 그래서 여기도 얘들아 A였고 여기가 B였던 거 생각나죠? 자, 그러면 앞에서 했던 두 평행선 사이에 선분의 길이비가 A 대 B면 아랫변도 A 대 B가 되거든요. 그죠? 따라서 BF 대 FC는 A 대 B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도 A 대 B라서 그래요. 자, 오늘은 이런 개념을 복습해봤어요. 개념 끝났어요. 그럼 우리 포켓매스를 100점 받으면 오늘 끝나요. 일찍 보내줄 거예요. 알겠죠?